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어, 여리고성은 역사적인 이 고증을 통해서 이 만리장성같이 거대한 성이 아니라 이 조그만 도시 정도의 그 크기, 어, 그 난공불락의 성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이 정탐꾼 겨우 두 사람을 보냈다는 사실, 그리고 또 그 정탐꾼이 들어온 사실이 왕에게 들어갈 정도면은 그 마을 사람들 다 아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 하나의 도시, 아, 작은 마을을 어, 데리고 있는, 아, 품고 있는 어, 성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또 여리고 왕이 그 사실을 알고 기생 라합에게 전가를 보냅니다. 그들을 잡아오려고 하고 했다는 사실을 볼 때 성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여호수아에서, 여호수아서에서 가장 사소한 일이죠. 작은 성에 일어난 이 사소한 사건을 마치 돋보기로 확대하듯이 자세하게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제도 제가 살펴보았지만은 이 사건이 이스라엘 전체의 구원 역사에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이 사실을 아, 이렇게 현미경으로 차, 이 살펴보듯이 확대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대표하는 이 여리고성은 아무리 견고한 성읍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무너질 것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여리고성은 시날 땅 바벨의 성읍과 같이 자기 이름을 위해서 스스로 높아진 인간 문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이 여리고성 같은 자기, 자기 의로 만들어진 그 성들을 이 마지막 때 반드시 허물어 버리실 것을 믿습니다. 이들은 자기들이 만든 이 벽돌을 견고하게 구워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외부의 공격을 방어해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성을 구축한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놀랍게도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떻게 이 성을 무너뜨립니까? 손 하나 대지 않고 이 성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검으로 무너뜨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단은 여러분, 우리의 심령에 이 가나, 이, 이 여리고성과 같은 그런 아, 마음의 성들, 마음의 집들을 자꾸 세웁니다. 그래서 그 속에 숨어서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게 너희를 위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공격을 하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심령이 있으면 그 말씀으로 여리고성들, 마음속에 있는 여리고성들이 허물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여리고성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여리고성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헛된 거짓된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혀 이데올로기의 성에 갇혀서 예, 옳은 것을 옳지 못하게 하고 그른 것을 옳다고 하고 그런 어리석음에 빠져 있는 것은 그들이 속에, 그들의 마음속에 말씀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말씀이 있으면 그런 성들이 만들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금방 없어져 버려요. 사-, 소멸되는 것이죠.
마지막 때는 실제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 삼 절에 보니까 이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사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왕의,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만든 모든 아성들은 여호와의 날에 모두 무너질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여리고성 같은 이 마음의 도성들을 만들지 마십시오. 그걸 세우지 마시, 말 뿐만 아니라 그 세워진 것이 발견되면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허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교회는 여러분 그 내 마음의 여리고성을 허무는 곳입니다. 내 마음의 여리고성을 그것이 너무 소중하다고 해서 그것을 막 주장하고 관철하려고 그러면은 여러분 여러분이 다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있는 여리고성을 다 허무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인간의 이데올로기, 인간이 사랑했던 모든 우상들, 인간의 종교들은 다 철폐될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철폐하시고 실제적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수아의 말에 다만 순종했을 뿐인데 인간의 아성 여리고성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이데올로기, 인간의 우상인 종교에서 떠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요, 종교를 만들어 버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사람들은 한 사람을 영웅으로 만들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고 그 사람의 말씀을, 아, 말씀만이 말씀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 나름의 종교를 만들어요. 예, 그러면서 그 종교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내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교만해지는 것이고 내가 이런 곳에 있다, 나를 자랑하는 것이고. 여러분, 다 종교입니다. 우리의 순전한 신앙이 회복되려면 이 종교적인 이 껍데기 신앙을 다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 껍데기 신앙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가나안, 가나안에 있는 이 여리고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은 여호수아가 보낸 두 정탐꾼의 이야기와 기생 라합의 이야기가 잘 엮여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두 정탐꾼의 이름이 공개되지 않고 이 두 정탐꾼을 도와서 그들을 안전하게 돌려보낸 이 여인의 신분과 이름이 여러 번 언급된다는 것입니다. 두 정탐꾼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지만은 사실은 이들의 이름보다는 역할에 있습니다. 이들은 무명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성경은 이들의 역할에 집중 조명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들을 파송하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여호수아가 이끄는 여호와의 군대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 정탐꾼의 이야기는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두 증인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말씀드리는 드리는 이 라합의 이야기에는 이 기생 라합이라는 인물이 집중 조명되고 있습니다. 그는 창녀, 다시 말하면은 뭐 영어로 말하면 prostitute죠. prostitute였고 어쩌면은 그 가나안 종교의 사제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적인 창녀였던 거죠. 그는 놀랍게도 이 두 증인을 보호하고 그들을 살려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두 증인을 여리고 성 안으로 들여보내서 다른 어떤 사람들이 아닌 바로 이 여인 라합을 만나게 하셨을 뿐 아니라 이 라합의 입을 통해서 놀라운 증거를 확보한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놀라운 얘기죠. 이게 이방 여인, 특별히 이 창녀였던 이 라합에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그곳에 가서 전혀 예상치 못하게 이 라합이라는 여인을 만난 것입니다.
그 만나게 된 그 과정도 참 놀라운 일이지만은 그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너무나 놀랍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녹는다. 간담이 서늘하고 우리의 마음이 완전히 녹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그 말씀에 이, 이, 이 말, 이 보고를 받은 이 정탐꾼들이 돌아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인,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여러분, 이, 이게 믿음의 고백인 거죠. 믿음의 고백인 거죠. 사실은 여러분, 이 여리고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주민들이 그 마음이 간담이 녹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지금 라합의 보고를 듣고 지금 간 것이고, 라합의 이야기를 듣고 믿음으로 예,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셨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서 세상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라합의 놀라운 믿음을 소개하고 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합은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토라도 모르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그의 직업은 몸을 파는 기생이었고, 그런데도 그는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께서 위대하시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는 곧 여리고성을 심판하실 것이므로 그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여리고성은 당시로서는 결코 무너지지 않게 만들, 만든 견고한 성읍인데 어떻게 그 여인은 이 사실을 먼저 알 수 있었을까요? 그의 믿음이 그의 영적으로 열린 것입니다. 그 라합이라는 사람의 마음에 영적으로 열린 것이죠. 그날이 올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마침내 임하신다는 것을 이 이방 여인이 알았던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이런 백부장을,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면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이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이방인이었고 오히려 유대인들보다는 지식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어요. 그러나 그가 알고 있었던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한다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저 젊은 양반이 저 분명히 하나님이시라고 그러면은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고 말씀으로 고치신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이게 정확히 이 라합의 믿음이었던 거예요. 라합의 믿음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고 이 백부장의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정말로 그가 원하는 대로 말씀으로 아, 그 하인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라합에게는 그 가족을 구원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예요. 여러분의 믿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이방인이었고 우리는 아무것도 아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지만은 우리는 하나님께 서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께 서 있어서 이 붉은 줄을, 우리 창문에 매달아 놓은 그 붉은 줄을 의지하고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의지할 수 있는 이 붉은 줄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고 또 구하며 주님 그 붉은 줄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온 성도들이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백성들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받아들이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